You threw your phone into the water when she stopped answering your calls, yeah. You spent too much time in the gutters of love. It felt real at the time. You were yours and I was mine. Too much time in the gutters.
머리는 선풍기로 말려야 다 말릴 순 없지만 기분이 좋죠. 방금 자다 깬 거 아니고요. 깨끗이 씻고 왔습니다. 오늘은 잠을 얼마 못 자서 커피로 하루를 버텨야 돼요. 오늘은 운전연수 4시간 있고 저녁 밤 10시에는 헬스를 가야 돼요. PT 받으러. 그래서 나가는 김에 오늘의 스타일링 브이로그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일주일 스타일링을 모아가지고 업로드를 했었잖아요. 그렇게 10편을 업로드했잖아요. 근데 요즘 외출을 진짜 안 하다 보니까 그 7일 분량을 채우기가 힘들어서 그 일주일 스타일링 브이로그 업로드가 자꾸 늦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루 단위로도 올려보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처음 찍어봐요. 요거 패드는 슈레피 겟리프 트윈 패드 팩이거든요. 근데 앞면하고 뒷면이 다른데 저는 이 뒷면의 감성이 좋아요. 이거 붙여두고 지금 영상 보내고 또 뭐 다른 거 보내야 될 게 있어가지고 이거 붙여두고 하려고요. 원래 안 그랬는데 요즘 이렇게 다리를 이렇게 펴면은 너무 뻐근하고 잘 안 펴지는지 모르겠어요. 앰플은 펩타이드샷 앰플 2X 발라줄게요. 기존 펩타이드샷 앰플도 잘 써왔는데 새로 2X가 나왔어요. 펩타이드 함량도 20배가 더 들어갔고 펩타이드 종류도 2배가 더 들어가가지고 2X입니다. 여기 안에 이 실들 보이시죠? 이게 펩타이드인데 펩타이드가 피부 탄력을 개선해주는 효과가 있는 성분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내용물을 덜어보면은 실이 그대로 나와요. 저는 이거를 우선 롤링을 가볍게 해준 다음에 마사지돌이랑 항상 같이 써줘요. 얼굴 전체에 제가 부종이 많은 편이어가지고 뭐 탄력 케어 아니면 이런 마사지돌 이런 쪽에 관심이 되게 많아요. 이 앰플이 기본적으로 수분감도 채워주면서 탄탄하게 관리까지 해주거든요. 그래서 막 탄력 제품 잘못 선택하면은 너무 기름 돌거나 마무리감이 끈적이는 제품이 몇 있는데 이거는 그냥 수분 탄력 앰플 느낌이에요. 이 2X 제품이 그 기존 버전에서 소비자 리뷰 피드백을 받아가지고 끈적임이랑 유분감, 향을 개선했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지 뭔가 기존 버전보다 발림성 흡수력 부분에서 더 부드러워진 느낌이 들어요. 아무튼 아침 마사지는 여기서 끝났고 크림으로 마무리해줄게요. 크림은 마몽드 블루 카모마일. 요거는 주변에서 추천을 많이 해줘가지고 써보기 시작한 건데 왜 추천했는지 알 것 같아요. 가벼운데 알찬 수분크림. 기초는 크림까지 마무리해서 끝났습니다. 이렇게 지금 좀 난리 났지만 빗어주면 자연스럽게 예쁘죠? 이제 앞머리는 판고데기로 또 따로 해줘야 돼요. 오늘도 굉장히 잘 말렸군. 진짜 곧 풀리는데 풀려도 이쁘더라고요. 지금 나가기 전까지 한 1시간 여유가 있어서 최근에 구매했던 옷이랑 가방을 오늘 좀 먼저 입어보고 가볼게요. 먼저 니어웨어에서 시켰던 니트랑 스커트인데 니트 컬러랑 이 스커트 컬러 조합이 너무 이뻐서 이렇게 착장 그대로 샀어요. 니트가 생각보다 안 두꺼워서 지금 입기도 좋은데요. 그리고 안 까끌거려요. 스커트 기장도 딱 적당해요. 그리고 이 코디에다가 이 가방 매치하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EENK 제품이었거든요. W 컨셉에서 구매했는데 이게 알파벳을 본인이 직접 선택할 수가 있어요. 근데 저는 E랑 M 알파벳 로고가 뭔가 더 이쁜 것 같아서 둘 중에 고민하다가 E로 했고 최근에 산 또 다른 가방도 백팩이에요. 근데 이 두 가방 특징이 이렇게 숄더로 툭 걸쳐도 이쁘다는 거. 사이즈도 적당히 작고 이렇게 백팩으로 매도 뭔가 세련된 느낌이에요. 다음은 이 메이비베이비 블라우스인데 이렇게 입으면 좀 답답해 보여가지고 이렇게 이 부분을 살짝 접어서 이렇게 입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이런 진주 목걸이 이렇게 하나 딱 해주면 심심하지 않게 은은하게 포인트가 돼요. 여기 사이드 부분에 이렇게 배색 포인트로 줄이 길게 쭉 디자인되어 있어가지고 뭔가 트레이닝 팬츠 같은데 이렇게 딱 보면 청바지. 흰 티 청바지 코디인데 이 배색 포인트로 뭔가 좀 더 다르게 포인트를 줄 수 있죠. 라인이 굉장히 깔끔합니다. 기장은 살짝 163 기준 저한테는 이 정도 길어요.
작년 가을에는 대체 뭘 입고 다녔는지 모르겠다. 여기다가 심심해서 목걸이 해줄 거예요. 러브코드유 목걸이. 진주가 굉장히 얇아요. 그래서 캐주얼한 코디에도 잘 어울리는 목걸이입니다. 자주 안 나가다 보니까 한번 나갈 때 열심히 준비하고 나가요. 저만 그런 거 아니죠? 오늘 막 엄청 마음에 드는 코디는 아닌데 전 아까 그 파란색 니트 코디가 제일 마음에 드는데 오늘 입기엔 좀 더울 것 같아서. 아이 메이크업이랑 치크. 치크는 오늘 제가 요거 아리따움 진저블럭 컬러 써줬거든요. 어제 자기 전에 이것저것 테스트해보면서 발라봤는데 너무 이뻐가지고 오늘 썼어요. 베이지 컬러감이어가지고 광대 타고 싹 쓸어주면은 얼굴도 뭔가 살짝 갸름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이거를 눈두덩이 베이스로도 사용해줬고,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조르지오 아르마니 팔레트. 이 두 컬러를 음영으로 섞어서 잘 쓰거든요. 흔한 음영 컬러감이 절대 아니에요. 티가 많이 안 날 수도 있는데 여기 이렇게 치크 열심히 해줬고요. 틴트는 아리따움 허니크리스프 이거 발라줬는데 되게 glow하게 발리는데 착색이 잘 되는 그런 틴트예요. 그래서 바르고 나면 입술 겉에 촉촉함이랑 살짝 glossy함이 남아있는데 마스크를 이제 쓸 때는 한번 휴지로 이렇게 딱 음파하고 쓰면 되고, 이거는 그냥 되게 따뜻한 브라운 컬러감이고 미샤 데어루즈 파우더 벨벳 라즈베리 파이. 저는 이렇게 착색되는 틴트 깔끔한 거 glow 타입 먼저 바르고 입술을 좀 촉촉하게 해준 상태에서 이런 립스틱으로 2차로 색감 넣어주는 걸 좋아해요. 짠! 오늘의 메이크업은 이렇게 했습니다. 옷을 결국 최종적으로 또 바꿨어요. 그냥 슬랙스, 블랙 슬랙스에다가 아까 그 마음에 들었다고 했던 니트. 아까 그 블라우스가 저랑 오늘 되게 안 어울리는 느낌이어서 다시 갈아입었습니다. 안녕. 오늘 찰타.
이제 조정해 조금 들어가서, 들어가서 좀 더 쏘고 많잖아.
한번 조금 더 들어와서.
저 차 저렇게
어머, 쟤네 왜 그래? 위험하게. 어머.
개구쟁이들이고.
아, 무슨 썰매를 이 계절에 가을에 썰매를 타.
깜빡이.
I'm chasing good vibes. I don't wanna spend another night sad, right? Laying in my bed thinking that I might die. While I'm waiting in my Room for the sunlight. Gotta live life, so don't cry. Gotta wake up every morning, give it a try. Fighting all your demons can't be hard, it's alright. We'll run together.
오늘은 그냥 라떼 말고 믹스 커피를 시켜봤어요. 아직 한 끼도 제대로 못 먹어서 너무 배고파요. 밥 먹고 이제 2시간 뒤에 제가 PT를 가야 돼요. 그래서 딱 1시간만 쉬다가 운동복 최근에 산 거 소개도 해보고 그러려고 합니다. 운전 4시간만 해도 이렇게 힘든데 지금 밥 먹고 후식으로 아까 사온 커피랑 샤인머스켓을 먹고 있어요. 가기 전에 내가 그녀를 만났을 때 두 번째 정주행 중이에요. 요것도 짱 재밌답니다. 빅뱅이론, 프렌즈, 70년대 쇼, 브루클린 나인나인 다음으로 제 좋아하는 거. 요것이 저의 운동복입니다. 다 젝시믹스 거고 레깅스가 1+1 해가지고 네이비랑 블랙 샀고 그리고 이거는 같은 라인 상의인데 답답하지는 않은 정도의 하프넥 반팔이에요. 신축성이 진짜 좋고 따뜻한 그레이 컬러랑 연핑크 그리고 레깅스 위에 입으려고 이런 쿨링 팬츠도 같이 시켰어요. 저번에 갈 때 이 핑크색 입고 가가지고 오늘은 요 그레이를 입을 건데 이렇게 입은 거 잠깐 보여드릴게요. 상의가 텁텁하지 않은 따뜻한 그레이 느낌이라 이뻐요. 그리고 레깅스 위에다가 이렇게 팬츠. 지금이랑 조금 다르지만 <laughs> 어제 스토리에 올렸던 요 사진 속 립이 오늘 제가 바른 그 조합이에요. 오늘 영상에서는 안 나왔지만 이 미니뮤트 가방도 요즘 진짜 잘 들고 있어요. 그리고 이 바지, 지금 입고 있는 이 러브코드 요 바지. 저의 인스타로 놀러오세요. 벌써 여름이 다 갔군. 오늘 스타일링 브이로그니까 다른 백팩, 요 MLB 거를 챙겨가 볼게요. 오늘 쌤한테 PT 받는 거 찍는다고 허락받아가지고 조그만 카메라 이만한 거 챙기고 지갑은 들고 가면 안 돼요. 들어올 때 뭘 먹을 걸 사서 들어올 수도 있기 때문에 차단. 물병 챙기고 바지는 오늘도 요거. 진짜 빨리 라카를 하나 사던지 해야겠어요. 신발은 MLB 뮬.
오늘 뭔가 되게 열심히 이리저리 돌아다닌 느낌이다. 평소 제 활동량의 5배? 아, 저 큰일 났어요. 살쪘어요.
왜요?
이게 PT가 끝나고 아, 나 운동했으니까 먹어도 돼 하고 그때 먹는 게 제일 맛있어요.
먹었어요?
Wash the feelings off. We spent too much time in the
1분 지났죠?
아니야. 6, 5, 4, 3, 2, 1, 그만.
솔직히 1분 넘었죠. 10, 9,
9, 8, 7, 6, 5, 4, 3, 2, 1, 그만.
It felt real at the time. You were yours and I was mine. Too much time in the gutters of love.